아, 오늘은 근데 어디 가시는 거예요? 예? 오늘은 근데 어디로 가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정읍에 가고 있어요.
아, 그때 지난번에 오디션 봤던 거.
아, 네. 제가
300대 30대 1을 뚫고.
300까지는 아니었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제가 정읍사 가요제 그 예선전에서 통과를 해가지고 이번에 본선을 하러 간답니다.
아우, 오늘 딱 출연하는 날인데 비가 와서 어떡해요?
괜찮습니다. 왜냐면요, 저는 비 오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제 어디로 가시나요?
저는 일단 인터뷰를 먼저 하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따가 리허설을 하러 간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온 유소라입니다. 저의 꿈은 원래 가수가 되는 게 꿈이었는데 몇 년 전에 제가 성대결절을 심하게 겪으면서 잠깐 접었었거든요. 그랬는데 지금은 세상을 떠나고 없지만 저희 친오빠가 제가 노래하는 걸 굉장히 응원을 많이 해줬었거든요. 그래서 노래를 다시 시작하게 됐고 이렇게 가요제에도 참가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그래서 오빠 생각하면서 멋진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와 있다는 뭐가 나와 있다는 거예요? 아, 지금 피크노스.
엄마, 아, 입술 가요. 위, 위, 아, 음. 그대가 나를 시네. 9번 유소라입니다. 제가 부를 노래는 옛시인의 노래입니다.
마지막으로 참가번호 10번 이승건님.
자, 올해로 35회째를 맞은 정읍사 문화제 주제가 있는데요. 달님은 알고 있는 천년의 기다림이라고 합니다.
10명의 열띤 경연 무대를 이제부터 여러분들 함께 만끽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요. 자, 그럼 첫 번째 참가자 만나보겠습니다. 참가번호 1번.
된다는 게 화가 나.
참 고마웠다 인생아.
번 유소라입니다. 제가 불러드릴 곡은 옛 시인의 노래입니다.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우후 후후 후후 우후 후후 아. 나는 나무 가지에서 떨어지는 작은 잎새 하나, 그대가 나무라 해도 내가 잎새라 해도 우리들의 사이에 아무것도 남은 게 없어요. 그대가 나무라 해도 내가 잎새라 해도 좋은 날의 시인의 눈빛 되어 시인의 가슴이 되어 아름다운 사연들을 태우고 또 태우고 태웠었네. 뚜루루루 귓전에 맴도는 낮은 휘파람 소리, 시인은 노래 부른다. 그 옛날의 사랑 얘기를.
좋은 날의 시인의 눈빛 되어 시인의 가슴이 되어 아름다운 사연들을 태우고 또 태우고 태웠었네. 뚜루루루 귓전에 맴도는 낮은 휘파람 소리, 시인은 노래 부른다. 그 옛날의 사랑 얘기를, 그 옛날의 사랑 얘기를.
2024 정읍사가요제 장려상 먼저 참가번호 2번, 3번, 4번, 8번이 되겠습니다. 동상 참가번호 1번, 7번 축하드립니다. 은상 참가번호 6번, 10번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대상과 금상만 남아있습니다.
두 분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아시죠? 대상과 금상 남아있을 때 누구 먼저 호명할까요? 아유, 미스코리아 진선미 많이 보셨습니다.
네.
대상부터 만나볼 텐데요. 두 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땠어요? 스스로에게 이야기를 좀 던진다면?
사실 제가 노래하는 데 있어서 너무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고 힘을 주셨기 때문에 일단 그분들한테 감사하는 게 먼저지만 제 자신한테도 너무 잘했다고 고생했다고 말하고 싶고, 그리고 이제 저희 오빠에게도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었어요.
자, 대상 먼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오는 분이 대상이에요. 2024 정읍사가요제 대상 영예의 주인공은 자, 호명하겠습니다. 2024 정읍사 가요제 대상 참가번호 9번 유소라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자, 먼저 금상 시상에는 정읍사 문화재 제전위원회 조택수 이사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금상은 자연스럽게 5번 정보성님이 되겠습니다. 귀하께서는 정읍시와 사단법인 정읍사 문화재 제전위원회가 주최한 2024 정읍사 가요제에서 주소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정읍시장 이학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트로피 받아주시고요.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객석에서 우리 여러분께서 또 채점을 해주셔서 정말 마지막 두 사람이 나는 상황에서 호명을 해줬어요. 9번, 9번.
항상 보고 있을 저희 오빠한테 너무 고맙고 감사하다고 항상 지켜봐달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자, 정읍사 가요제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아나운서 함윤호였고요.
저는 김태훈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사진 좀 한번 찍어주세요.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한번 더 찍을게요. 됐습니다.
감사합니다.